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오늘도 우리를 깨끗이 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1분간 침묵으로 기도합시다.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보혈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인간은 아담의 원죄로 인해 이미 더럽혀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인간이 주님을 만나고 그분을 믿을 때 우리는 그 보혈의 피로 더럽힘이 씻겨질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살리기 위해 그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셨고 십자가의 고통과 굴욕을 당하시사 보혈의 피를 흘리셨고 우리를 그 원죄에서 그리고 죄의 결과인 그 사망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믿으십니까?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깊은 곳에서 믿고 계십니까? 이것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그 고백이 삶을 통해 드러날 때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모든 행실이 나를 부르신 거룩하신 주님처럼 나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기를.
주님께서 거룩하시니 나도 거룩해지기를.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고 또 주님을 닮아가는 내가, 당신이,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또 거룩함에 대해서 말씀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인해 저희가 씻겨짐을 받았음을 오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은혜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저희가 진실로 주님 당신께 감사합니다라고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담의 원죄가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씻겨졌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또한 그렇게 주님의 보혈로 거룩함을 입었으니 저희들의 모든 행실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행실이 될 수 있도록, 삶의 예배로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씻겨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